샬롬! 유월 넷째 주 인사드리는 아나운서 김정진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비가 내리는 요즘인데요. 비 때문에 우중충해지는 마음을 상쾌하게 바꿀 어떤 기분 좋은 소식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과 칠월 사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 삼십 분까지 향촌직 선거가 진행됩니다. 세례교인으로 우리 교회에 등록한 지 육 개월 이상 되신 분들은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투표는 사회교육관 일 층 주차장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투표가 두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니 꼭꼭 예배 전에 부탁드려요. 자세한 내용은 예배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대전시의 종교시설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에 따라 이번 주 현장 예배는 수용 인원의 이십 퍼센트인 백삼십 명으로 제한하여 드려집니다. 이후 목장 모임도 온라인 모임으로 진행됩니다. 온라인 모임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름다운 선율로 하나님을 높여드릴 분 어디 어디 없나요? 거룩한 집에서 일렉지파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박성민 형제에게 해주세요. 중등부에서 찬양 인도자와 교사로 섬겨주실 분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노래나 악기를 못해서 걱정이시라고요? 예배를 향한 마음만 있으면 된다고 하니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자세한 문의는 박지호 형제에게 해주세요. 방송실 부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작업이지만 인원이 많이 부족한 상태이니 청년 지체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야곱과 바울 공동체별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청년대학부 목요기도회가 매주 목요일 밤 아홉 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회 본당에서 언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일 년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올 한 해 계획하셨던 일들은 잘 진행되고 있으신가요? 남은 이천이십일 년의 하반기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정진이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